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스탄불 국제공항입니다. 지금 몰도바 키시나우로 가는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몰도바란 나라가 아마 많은 분들이 처음 들어보시는 되게 생소한 나라일 텐데 유럽의 최빈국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일 인당 지디피가 약 칠천사백 달러 수준으로 인도랑 베트남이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제가 호스텔에서 다른 여행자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다음 행선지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다음 행선지로 몰도바에 간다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다들 막 나 몰도바 갈 거야 그러니까 어? 몰도바? Where it is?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생소한 나라란 얘기겠죠. 심지어는 그 프랑스랑 스페인에서 온 다른 유러피언들도 있었는데 걔네도 몰도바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만큼 몰도바가 유럽 내에서 되게 마이너한 나라란 얘기겠죠. 어쨌든 몰도바 입국해서 유럽의 최빈국 몰도바는 어떤 모습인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는 대체 몰도바에 누가 가나 싶었거든요. 비행기가 텅텅 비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네요. 보니까 관광객은 저 하나밖에 없는 것 같고 다들 몰도바 분들 같습니다. 아, 스페셜하고 좋네요. 비행기 보딩했습니다. 하이스카이라고 생전 처음 보는 몰도바 저가 항공을 탔는데 아마 이번이 이 항공사를 이용하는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보니까 음식은 뭐 별거 없고 베이글이랑 주전부리 몇 개 파네요. 어, 저가 항공인데도 불구하고 legroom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보통 라이언에어나 다른 저가 항공 같은 경우에는 legroom이 너무 좁아가지고 되게 불편했던 경험이 있는데 여기는 진짜 넉넉해요. 대형 항공사랑 비교해도 legroom은 진짜 넓습니다. 보딩 끝났습니다. 들어오시는 분들을 싹 살펴보니까 중국인은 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나름 삼십 개국 넘게 여행하면서 비행기 많이 타봤는데 비행기 안에 중국인이 저 혼자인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사람들도 신기한지 저를 다 쳐다보고 지나가더라고요. 대체 저 중국인이 몰도바행 비행기에 왜 탔나 싶은 눈빛으로 저를 보면서 막 지나가더라고요. 어, 내렸습니다. 어, 날씨가 되게 우중충하네요. 제가 나름 유명한 날씨 요정인데 이 우중충한 동유럽의 날씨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출입국 심사 끝나고 나왔습니다. 공항이 아주 작고 아담합니다. 저 화면에 보이는 게 끝이에요. 이제 시내로 가는 버스 타러 갑니다. 공항 바로 앞에 정류장이 있다 그랬는데 어, 버스 왔습니다. 돈을 내고 타야 되는데 돈 내는 구멍이 없네요. 돈 안 내도 되나? 아줌마가 돈 걷으러 돌아다니시네요. 사백팔십 원 냈습니다. 시내까지 가는 버스 비용치고는 되게 싸네요. 여기에 카드 기계가 있긴 한데 작동은 안 합니다. 그래서 혹시 몰도바 오실 분들은 시내 가실 때 현금 꼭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공항에서 되게 빡센 체크인을 경험했습니다. 최근에 여행하면서 뭐 숙소 예약 내역이나 리턴 티켓 보여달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없는데 몰도바에서 오랜만에 그걸 요구하더라고요. 숙소 예약 내역을 보여달래 가지고 보여주는데 제가 몰도바에 어제 도착하는 걸로 착각해가지고 숙소 예약을 어제부터 했더라고요. 숙소가 예약 취소된 걸로 나와가지고 황급하게 다시 오늘 날짜로 숙소 다시 예약했습니다. 근데 또 리턴 티켓을 보여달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직 여기서 어디로 갈지 안 정해가지고 리턴 티켓을 안 끊어가지고 아, 리턴 티켓 없다, 근데 나 루마니아로 갈 거다 하면서 씩 웃어주니까 그 사람도 씩 웃으면서 그냥 가라 그러더라고요. 네, 몰도바 시내 도착했습니다. 아주 그 소련 느낌 낭낭하게 납니다. 지금 제가 카드가 없어가지고 환전하러 가고 있어요. 어제 이스탄불에서 오후 네 시 이후로 스물한 시간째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카드가 없으면 이런 게 되게 불편합니다. 뭐 카드라도 있으면은 공항에서 뭘 사 먹든지 아니면은 예산에 제약 없이 막 사 먹든지 할 텐데 현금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돈을 막 쓸 수도 없고, 그리고 보통 환전소에서 큰 돈들만 환전해주지 막 작은 단위들은 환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밥 한 끼 먹기에 필요한 돈을 또 환전을 할 수는 없으니까 하, 그래서 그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지금 공원 지나가고 있거든요. 날씨 때문에 그런가 되게 울적하고 되게 뭔가 약간 디스토피아 같은 느낌 납니다. 네, 지금 여러 군데 돌아보다가 환율 제일 괜찮아 보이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몰도바 숙소들이 카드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현금 내야 돼서 좀 환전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우선 백 유로 환전하려고 해요. 한 십오만 원? 그래서 십만 원은 숙소비로 내고 오만 원으로 이제 한 며칠 동안 먹고 살아야 됩니다. 웰컴 사탕도 있네요. 환전소에 돈이 없다네요. 카드가 없으니까 또 환전소 찾아서 뺑뺑이 돌게 생겼습니다. 근처에 있는 다른 환전소 알려주긴 했는데 거기도 없다 그러면 <laughs> 아, 상당히 곤란해지는데, 갔었던 환전소에서 알려준 대로 왔는데 뭐 돈 바꾸려고 줄까지 서 있네요. 환율이 십오 점 구. 옆에 있는 아저씨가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인사 한번 시켜드리고 싶네요. Hello? 원 헌드레드. 어. 여긴 돈 있나봐요. 환전해주네요. 백 루블은 환전 안 해주나 봅니다. 환전 끝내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어젯밤에 공항에서 노숙을 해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숙소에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숙소에서 푹 쉬고 내일부터 몰도바 키시나우 한번 돌아보면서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챗지피티가 영상 끝마다 구독해달라고 해주면 구독자 수가 늘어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